예수 그리스도를 한결같이 믿어 증언하며 비록 이는 보이지 못할지라도 주님의 은총을 입어 선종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에파타, 열려라 하는 이 아람어의 이 말의 어떤 이 충격이, 말의 영향력, 인상이 굉장히 이렇게 크게 남았다는 겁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모두 일어서십시오. 머리 숙여 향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저희 본당 기념미사 주례를 기꺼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대주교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노돌본 신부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가회동 성당의 설립 75주년을 기념하기 위하여 모인 교우들에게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하느님께서는 천상복을 풍성히 내려주소서. 하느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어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을 깨끗하게 하셨으니 이들이 하느님을 모시고 살다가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행복을 상속받게 하소서.
아, 예, 있구나.
뒤에 계시면 좀 넓게 주세요. 뒤에 분 넓게 주세요.
신도라고 이것만 봤는데 아주
이건 일일이 손으로 그린 거예요.
예, 그린 거를 찍어서 예.
여인들 이렇게 어디다 놔요?
아, 예. 드릴까요? 지금 드릴까요? 주님 은혜를 내려주신 이 음식과 저희에게 강구하소서.
성당 75주년을 축하하며 100주년을 위하여!
예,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시아 청년대회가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대전 세계 청년대회는 수십만 명이 오는데 아시아 청년대회는 2,000명 옵니다.
즐겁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네, 그러면 안에 수고하시는 우리 자매님들, 여기.